예, 제가 그 보훈처의 대변인실에서 오프라인 보훈 정책 홍보 자료를 요청을 했고요. 세부 집행 내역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집행 내역에 대해서 좀 더 이제 상세한 더 내용을 요청을 했고, 이에 대해서 대변인실 담당자는 이제 자료는 작성되었는데 대변인에게 보고를 못해서 못 보내고 있다. 아무튼 대변인에게 보고하고 보내겠다라고 지난 금요일 날 했고요. 근데 토요일 날 이제 주말에는 이제 연락을 아예 끊고 그 뒤로는 자료 제출을 지금 안 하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작성되었다고 하는데 지금 자료를 제출을 거부하는 것을 볼 수 있다고 생각이 되어서 이 부분은 좀 오늘 중에라도 반드시 작성되었다고 하니 제출될 수 있도록 위원장님께서 좀. 네, 국민의당 채이배입니다. 공정위원장님, 아까 전에 우리 심상정 의원님께서 생리대 담합 조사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예.
그래서 답변하실 때 신고가 있어서
담합은 아니고요. 그 시비 남용. 예.
시장 지배적 우월, 예.
지위 남용.
아무튼 그래서 신고가 있어서 조사 검토 중이다라고.
예.
신고가 언제 있었죠? 관련해서
신고 날짜는 지금 제가 정확하게 파악을 못하고 있는데요. 또 확인해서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한번 확인해서 예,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 생리대는 이제 그 2004년에 부가가치세 면세가 돼서 그 효과로 부가가치세가 면세되니까 10% 이제 가격이 하락한 효과가 있었습니다.
예.
그다음에 2008년도에는 그 물가 관리 품목으로 포함을 해서 그 당시에는 공정위에서도 그 물가 관리 업무를 굉장히 집중적으로 하셨어요. 그러면서 그 생리대도 그 품목에 포함시켜서 이제 물가 안정을 위해서 뭐 한다라는 것이 있었고요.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2004년에 그 부가세 면세되고 2008년에 물가관리 품목으로 해당되면서 오히려 가격이 더 현저히 인상을 할 수 없도록 좀 억누른 측면이 있었을 거고, 그러니까 인하 요인과 또 인상을 억누른 측면이 있었을 것이고, 그래서 그런 것들이 그 변화가 되면서 정책적으로 이제 관리를 안 하게 되니까 아마 급격히 인상이 됐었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 그 과정에서 아까 전에 말씀하신 이제 시장의 그 우월적 지배자의 어떤 그런 남용이나 또는 심지어 가격 담합 등도 그동안 업체들 간에 가격을 못 올렸으니까 뭐 이제 올려보자라는 식의 뭐 충분히 개연성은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면서 좀 그 부분에 집중적으로 조사를 이후에 좀 해주셨으면 하고, 아무튼 신고가 있었다고 하시니까, 예, 좀, 검토를 좀 심각하게 해주셨으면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저희 그 업무보고 때 롯데 사태 말씀드리면서 그 50조 이상의 10대 재벌 그룹은 해외 계열사가 많고 친족 분리 기업이 많아서 좀 더 이제 공시 관련된 내용을 공시 강화해서 더 감독 기능을 강화해야 되지 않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당시에도 검토해 보시겠다는 그런 답변을 해주셨는데 혹시 좀 내용을 살펴보셨습니까?
예, 그 부분 조금 말씀드리면 친족 분리 기업은 이제 사실상 법률적인 계열사는 아니기 때문에요. 그걸 내부거래 공시를 좀 강화하는 게 조금 신중할 필요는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롯데 사태에서 보다시피 제가 보기에는 이제 원천적으로 친족 분리를 너무 쉽게 해준 문제가 있었죠. 그러니까 신영자 이사장의 자녀들의 그 개인 회사들이 다 롯데그룹의 계열사로 안 보고 있어요. 친족 분리 시켜줘서. 그러니까 거래에 굉장히 의존성이 높거나 또는 그 기존의 롯데그룹의 계열사들의 회사 괴를 유용한 것으로 많이 보여지는데 그런 것에 대해서 너무 쉽게 친족 분리해서 오히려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데 이 부분 보완을 더 적극적으로 하셔야 되는 게 공정의 역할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저희가 한번 그 문제는 철저하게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예. 제가 알기로는 2013년에 이거 관련해서 아마 용역이 있었을 겁니다. 예, 용역 보고서 꼭 한번 찾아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과징금, 아까 환급가산금으로 17억 4천만 원 뭐 나갔다고 해서 나왔는데, 제가 다른 거 찾아보니까 5년간 그 행정소송 비용으로 상당히 많은 금액이 나왔는데, 2011년에 13억이었던 행정소송 비용이 2015년에 30억으로 굉장히 많이 뛰었습니다. 그 중에 30억 중에 그 변호사 비용이 24억이에요. 근데 이게 그 공정위에서 행정소송을 진행할 때 변호사를 외부에 이제 수임을 해서 위탁소송을 하면 패소율이 14%가 나왔고, 공정위가 직접 소송을 했을 경우에 패소율이 3%로 굉장히 낮아요. 오히려 외부에 맡기니까 더 패소율이 높단 말이죠. 물론 이제 어려운 사안을 맡겨서 그럴 수도 있겠다고 생각은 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좀 공정위가 내부에 인력들을 더 충원을 하거나 전문 그 재교육을 시켜서 공정위가 직접적으로 하는 게 오히려 바람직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부분도 좀 그 외부 변호사 비용이나 아까 전에 환급가산금 뭐 이런 거 수십억씩 나가는 거 생각했을 때 제가 보기에는 내부 인력들 재교육하거나 변호사 육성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검토해 주셨으면, 예, 하는 것, 예, 예.
예, 의원님 지적하신 사항 검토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금융위원장님께 여쭤봤는데, 그 2015년에 불합리한 금융관행조사 개선 사업이라고 해서 금융소비자 보호기획단을 구성하시고 2015년에 1, 2, 3월을 활동을 하셨다가 7월에 해산을 했습니다. 하여튼 짧게 활동을 했고 아무튼 개선 과제를 19개를 찾아냈고 그중에 2개는 발표를 했는데 17개는 발표하지 않았고요. 그 발표하지 않은 이유가 관계 부서의 등의 이제 요청에 의해서 공개가 부적절하다고 판단했다라고 말씀하시고 이런 이유로 백서도 작성을 하지 않으셨어요. 예산에는 백서 작성도 다 들어가 있었는데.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 불합리한 금융 관행이란 게 결국 공정위에서, 아니 금융위에서의 그 아마 금융 불합리한 내용도 포함되어 있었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들 지적이 됐을 텐데 그거를 공개하지 않은 이유가 내부의 문제라고 생각하셔서 안 하시는 겁니까?
제가 알기에는 저희가 대책이 있어가지고 바로 결정할 수 있는 것은 발표를 했고요. 추가적인 예를 들어서 금융회사하고 협의할 사항도 있었었고 관계부처하고 협의할 사항도 있었습니다. 그런 것들은 협의 단계에 있기 때문에 그때 확정을 지어서 발표를 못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도 그게 계속 진행이 돼서요.
아니, 발표를 제가 보기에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대안이 있으면은 대안이 있는 걸로 하고 또 없으면은 없는 대로 문제가 지적됐다라고 하고 뭐 말씀을 하셔야지 그냥 그것도 공개하지 않고 이렇게 자꾸 불투명하게 금융위가 일 처리하는 것 같아요.
예, 예.
불리하다 싶으면은 안 보여주는 식으로.
아니,
그러니까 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려가 있으니까요.
네네. 네네.
예, 이거 백서 작성하지 않으셨는데 이거 결국은 불용시켜서 넘어갔는데 이후에는 이런 부분들 생기지 않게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네, 주의하겠습니다.
예, 채이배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더불어민주당의 존경하는 최운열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clears throat> 저희 보훈처장님께 여쭤보겠습니다. 그 작년 12월에 보훈처에서 6월이군요. 그 호국 보훈의 달 포스터 홍보로 그 월간지 두 곳에 광고를 했는데 한 군데가 연합 이매진이라는 곳에 120만 원, 또 다른 한 곳이 새누리당 당보인 새누리 비전이라는 곳에 550만 원. 저희 지금 스크린에 나온 저 홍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달에 또 우리 국가보훈처장님 박승춘 처장님 저렇게 인터뷰 기사까지 실었어요. 이게 그 새누리당 당보에 이렇게 광고와 본인의 인터뷰를 실었는데 적절한 처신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뭐 작년에 호국보훈의 달을 맞이해서 새누리당 당보 측에서 특별히 인터뷰를 요청을 했고, 또 그 새누리당 당보를 그동안에 쭉 어떻게 작성된지를 전 처음 보는 거기 때문에 쭉 보니까 주로 그 이 인물들을 대상으로 인터뷰를 해서 기사를 댔기 때문에 뭐 저도 뭐 거의 예, 예, 저도 그 응한 겁니다.
아니요, 그러니까 적절했냐고 지금 여쭤보는데 적절하다고 판단하신다는 거예요?
예.
근데 이게 특정 정당에 이렇게 광고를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다른 그 잡지는 120만 원인데 여기 550만 원을 주고 이렇게 특정 정당에 광고를 실어줬다는 거는 제가 보기에는 이미 굉장히 많은 그 문제를 일으킨 처장님으로서 좀 적절하지 않은 처신이었다라고 판단이 되고 이후에 좀 이런 부분은 더 문제가 되지 않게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예. 예. 예, 뭐 그 당시에는 그렇게 예.
두 번째로 다른 거 하나 여쭤볼게요.
예.
그 동아일보의 뭐 전면 광고를 한번 2,700만 원 실으면서 기획기사를 실었습니다.
예.
그리고 KBS의 한강 방어선 전투 관련해서 다큐를 제작하면서 2,200만 원을 지원을 했고요. 네, 광복 70주년, 분단 70주년 정책 홍보 기획조사를 한다면서 한국정치학회 20명의 전문가에게 설문조사를 한다면서 2천만 원을 지급했습니다. 1인당 100만 원씩 설문비가 나간 거예요. 굉장히 과도하죠. 또한 이것을 한 후에 여론조사를 하고 조선일보에 1,000만 원의 광고를 실으면서 또 기획기사를 실었어요. 이 세 개의 문제점이 뭔지 아십니까?
그래서 뭐 저희들은 그 국민 호국 정신 함양 또, 예.
그러니까 문제점이요.
예.
2013년 국회에서 특정 언론사에 기획기사 주는 것은 정치적 편향성 등을 조장할 위험이 있으니까 기획기사를 쓰지 마라. 이런 지적을 했고 그 시정조치가 기록에 남아있는데도 그런 거 안 지키시는 거예요. 2015년에 동아일보, 조선일보, KBS에 다큐 제작 기획기사 앞으로 시정해 주시고요.
그래서 뭐 저희들은 그게 정치적 편향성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국민들의 호국 정신을 함양하기 위해서 한 겁니다.
절대 정치적 편향성이 아니라 이미 국회에서 하지 말자고 얘기가 나왔고 시정조치가 있었습니다.
예. 예.
그거 안 지키신 거예요.
예.
예.
그래서 그걸 안 지켰다기보다는 뭐 국민 호국 정신을 함양하기 위해서 한 건데요.
자, 그리고 제가 하나 또 말씀드릴게요.
예.
그 12월에 보훈처에서 이제 12월이니까 예산이 남아서 제가 보기에는 시행한 것 같은데 원래 예산 그 사업의 계획이 없던 사업인데 보훈처 4층에 강당에서 70명의 직원을 모아놓고 워크샵을 했어요. 2시간. 예산이 얼마 쓰였는지 아십니까? 700만 원이 쓰였습니다. 2시간 70명 모여서 700만 원을 썼는데 왜 이렇게 많이 썼는지 아십니까?
글쎄, 뭐 제가 좀 확인, 예.
예, 1인당 5만 원 상당의 블루투스 스피커를 기념품으로 나눠 가졌다고 합니다. 아니, 예산이 남으면 불용 처리하고 넘기던지 해야지 이렇게 직원들이 나눠 갖는 거 적절합니까?
그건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확인이 다 된 사안이고요.
네.
적절하냐고요.
근데 지금 뭐 여기서 제가 적절하다 하다 않다를 금방 답변 드리기는 어렵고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적절하지 않죠. 예산이 남으면 아니, 국민 세금인데 1200만, 700만 원이라도 이게 적은 돈이 아니죠.
예. 네.
직원들끼리 이렇게 블루투스 스피커 사가지고 나눠 가지면 됩니까?
네, 뭐 의원님이 말씀하시는 원칙에는 제가 동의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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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인데요.
네.
그 블로그의 뭐 기자단 온라인 홍보를 위해서 블로그 기자단을 운영하는데 1억 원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그 저희 그 직원들에게 설명하기로는 위탁 사업으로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운영비가 아닌 위탁 사업으로 하면 위탁 사업비로 처리해야 됩니다. 계정 처리를 잘못하고 계신 거예요, 사업을. 이것도 시정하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